붙잡혀가도 바른 말하는 윤용입니다. 국민 여러분, 해외에 계신 애국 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경제 말아먹는 문재인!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런 말하면 잡아갈지 모릅니다. 그러나 붙잡혀가도 말은 바로 해야죠. 문재인이가 대한민국 경제 완전히 말아먹었어요. 경제 말아먹는 게 본업입니다. 큰 문제 아닙니까, 여러분들? 맨날 시장 가서 찬거리 사오고 지갑 열고 이럴 때 피부로 안 느끼십니까? 경제가 이게 말이 아닙니다. 완전히 죽었어요. 죽여버렸어요. 김정은 위원장, 위원장 하며 노래 부르고 있어요. 텔레비전에서. 이래도 됩니까? 김정은 하면은 순빨갱입니다. 빨갱이 두목을 이렇게 노래 불러도 됩니까? 한두 번이지. 텔레비 틀면 하루 종일 김정은 위원장, 김정은 위원장 이래도 되냐고요. 작년 초에 이십 킬로그램들이 쌀이 삼만 오천 원이었어요. 지금 육만 원이야, 육만 원! 살인적이야, 살인적. 제가 한성주 장군과 함께 지난 사월에 시카고 한인회 초청으로 가서 연설을 하고 왔는데 시카고 마트에 가보고 깜짝 놀랐어요. 거짓말 아닙니다. 미국 물가가 한국 물가의 삼십 퍼센트밖에 안 돼. 수입은 우리보다 두 배, 세 배가 많은데 물가는 우리 물가보다 삼십 퍼센트가 될까 말까 해? 기절하는 줄 알았어요. 이게 대한민국입니다. 물가 올리는, 경제 망치는 진만 하루 종일 김정은 노래만 부르고 있으니 이럴 수밖에 없지. 나라가 이렇게 뒤틀렸으니 이것이 경제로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거야. 경제는요, 사회가 편안해야 잘 됩니다. 경제는 심리예요. 사람의 마음이 불안하면은 경제는 틀어져 버려. 이것들이 말이야, 점령군처럼 여기 들어가서 뒤지고 저리 들어가서 뒤지고 끌어내고 감옥에 쳐넣고 점령군이 하는 것과 똑같이 말이야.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억울하게 끌려 감옥에 들어갔어. 이러니 경제가 될 수가 없어요. 울산에 가보세요. 오천여 개 점포가 문 닫았어. 경제가 지금 쓰러졌다니까. 부산에 가봐요. 중앙동, 남포동, 자갈치 시장, 충무동, 깡통시장 텅텅텅 비었어.
이렇게 해놓고 말이야. 국민들이 무서우니까 비행기 타고 싱가폴로, 인도로, 러시아로 날아다니면서 피하지 마! 뭐 할 일이 있다고 말이야. 청와대에 박혀있지 뭐 어디 돌아다녀? 경제 이따위로 해놓고 말이야. 작년 초에 음식값 오천 원짜리가 지금 육천 원, 칠천 원으로 올랐어요. 나라 망하고 있습니다. 고등어, 갈치, 과일 값이 두 배로 올랐어. 과자값이 오십 퍼센트나 올랐어. 이건 누구 책임이야? 문재인 책임이야. 문재인 물러나! 한 하루도 청와대 지키고 앉아있을 처지가 못돼! 제가 최근에 보령에 다녀왔습니다. 대천 해수욕장 가서 봤는데 그 앞에 횟집이 약 삼백 개가 있습니다. 텅텅텅 다 비었어! 성수기인데도 파리 날리고 있어. 이게 지금 죽어가는 대한민국의 모습입니다. 최저임금 가지고 장난질 하다가 근로자도 죽이고 회사도 죽여. 둘 다 죽는 거야. 사람을 안 뽑아. 실업자가 속출하고 있어. 대한민국의 경제라는 거는 항아리를 쾅 떨어뜨려서 깨친 거나 똑같아. 박살난 항아리 그거 두드려 맞히면은 제 모습 살아납니까? 경제 똑같은 거예요. 박살났어. 박살났어! 박살난 경제 살아납니까? 안 살아납니다. 그만둬야 돼! 경제가 이 모양이니까 돈 있는 사람들이 지갑을 안 열어. 투자를 안 해. 사람을 안 뽑아. 경제가 더욱 심각해질 수밖에 없다. 문재인 정권은 경제에 재뿌리는 짓만 하고 있어요. 국민 여러분, 이거 알아야 됩니다. 문재인 내쫓아야 합니다. 문재인아, 과일값 내려! 쌀값 내려! 음식값 내려! 갈치값 내려! 고등어값 내려! 과자값 내려! 붙잡혀가도 바른 말하는 윤용. 오늘은 경제 말아먹은 문재인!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이 내용 널리 널리 퍼뜨려주세요. 감사합니다.